자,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유튜버 영웃입니다. 자, 지금 제가 카트라이더에 한번 심심해서 접속했는데 지금 초대장은 좋고요. 달콤한 초대장 카운트다운 7일 남았고요. 1월 31일부터 2월 14일까지 사전 등록 시 2월 11일부터 2월 14일까지 달콤한 예약 보상을 획득한다 합니다. 첫 번째는 발렌타인데이 초대장. 이거는 뭐 케이크코인 루찌 같은 아이템 같고, 그 다음에 발렌타인데이 테두리, 이거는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테두리 같은 경우는 현재 밖에 얻을 수 있는 방법이 없었기 때문에 이거는 꼭 하는 거 좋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에는 발렌타인 예약 패키지에서 레전드 기념 벨트 5개와 발렌타인데이 풍선을 줍니다. 메가 봅시다. 이렇게 되어 있네요. 자, 그럼 사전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발렌타인데이 초대장.
흔들지 마. 어지러워.
자, 일단 창고에 들어가 보겠습니다. 발렌타인데이 초대장이 있거든요. 이렇게 돼서 7이 있으면 여러분들도 얻을 수 있습니다. 이거 발렌타인데이 테두리 굉장히 좋으니까 여러분들 꼭 해보시기 바랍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였고 다음 영상에서 만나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